어?
하나 더 살렸어요.
뭐야, 언제 살렸대?
<laughs>
둘 살렸어?
군대 전체를 납작하게 만들었어.
예.
온다고?
알고 찍었어요.
트리플. 아무도 안 와요.
아무도 없니?
저기로 떠나가는 중.
피레치만 팀, 사령관 팀, 인트?
쓰지 마.
열려있는 박스인지, 아, 열려있다.
저기 보급품 상자가 열려 있어.
상자 찍으면 열려있는지 닫혀있는지 알 수 있어가지고.
어, 전혀 몰랐고요. 여기 털려있어요.
Good. 일단 따라가는 중. 앞에 밀까요? 여기?
돌머리 하나 발견.
가보죠.
오. 안에 있어.
얘네도 서포트 있고.
저쪽에 멍청이 하나 발견.
레버 있어.
적을 향해 적의 쉴드를 부쉈어.
어.
레버 일단 브로큰.
바로 코앞에 라라.
잠깐만 기다려.
얘네 응애 같아, 라라.
장전 중.
그래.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수류탄이야.
왼쪽에.
오, 뭐야?
레버 브로큰. 이거 죽이러 갈게.
이쪽에 적이다.
오케이.
적 쉴드를
하나 더.
레버 브로큰.
부쉈어. 장전 중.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레버 그거 찼어.
하나, 잡아서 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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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브로큰 했어.
와,
다운.
우.
별로 다치지도 않았네.
와, 이 새끼 샷건 졸라 잘 쏘.
<clears throat> 마팁이라 강하다. 먹고 오셔도 될 듯? 위아래 다 안 털렸네?
뭐야? 거미 잡는 소린데, 이거?
어?
안에 거미 잡는 중.
친구들, 저쪽으로 가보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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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빨리 짚라인 타고 가요. 짚라인.
냉.
어, 고마워.
거미 잡는 소리? 그러면 위인데?
업이에요.
오, 레벨이 올랐어. 업그레이드를 골라보자.
그럼 여기서 대기 타고 있으면 내려오지 않을까요?
저쪽이 좋겠어.
어, 그런가? 네.
업그레이드를 선택했어, 친구들.
다른 중, 다른 중.
저쪽으로 가보자.
거미 잡는 거 치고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프랄로 잡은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내려올 것 같은데 그러면?
한번 확인할게요.
여기 안에도 거미집 있지 않아요?
아니, 아니요.
네.
문 하나.
안은 거미집이 아니라,
하고 있다. 적의 쉴드를 부쉈어.
아, 그렇구나. 그 프라울러 속으로 있을 거예요.
장전 중. 피닉스 키트 사용 중.
아닌가? 거미집인가?
다음 링까지 좀 걸어야겠는데
여기 밑에 하나 붙었어요?
오케이.
하나만, 방가로 잡힌 듯 아마?
이제 움직일까?
프라 큐업 타고 뭐 올라왔는데?
아! 아, 세상에. 아!
아, 큐업 없어? 에에?
뒤에 왔다! 하나 그래. 와, 딸핀데?
갈 수 있나?
붙었음.
나 떨어졌다.
밑에 있을 텐데? 조심.
배터리. 나 못 도와줘, 화릴님.
쉴드
하나 딸피야. 와, 진짜 딸핀데, 이거?
화릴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이쪽에
야, another 아니야, 이거?
네 개 하나 있네, 이거 어나더다. 어나더 온다.
Another, another.
도망쳐! 도망쳐!
이쪽으로 튀어가야겠어. 쉴드 충전 중.
쟤 이걸 쫓아와?
쉴드를 부쉈어. 링이 아직 멀어서 1분밖에 안 남았다니.
응, 옆으로 피하면 안 맞아.
글로 다 가요.
장전 중. 고마워, 점프젯.
어나더가 글로 간다. 조심.
빨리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
우! 벌써 반밖에 안 남았어. 너희
연기 좀 뽑아주지.
잘 들어.
살 수 있음?
링은 내가 딱히 근접하다고 정의할 수 없는 위치에 있거든.
오!
쉴드 충전 중.
너무 아파요. 옥사?
네, 밴티지 하나.
총 쏘는 중. 장전
밴티지 하나 잡으러 가야겠는데?
젠장 여기 쳤다. 친구들 사이의 특이점은 어딜까?
아, 다운 시켜놨어?
잡았다.
와, 씨발!
브로큰 하나 더.
적 쉴드를 부쉈어.
둘 다 안에.
와우.
적의 쉴드를 장전.
왓슨이 앞에 있음. 문 앞에 있음.
와, 씨.
아이, 하나 더 쓰러뜨렸어. 링이 이동한 쉴드 충전 중.
그거 막고 있어요, 그냥.
살린다.
장전 중.
야, 쟤 강심장인데?
이야.
총 쏘는 거야. 적 쉴드를 부쉈어.
됐냐, 친구야?
잡았다.
어.
장전 중. 친구들. 케어. 쉴드 충전 중.
걸린다.
또 살림. 같은 위치.
장전 중.
<laughs>
잡았다.
네, 독하다, 독해. 쟤도 계속 살리네.
나 눈 감긴다.
잠깐. 치료 좀 할게.
나 눈 감겨, 나 눈 감겨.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PC리 없어.
자,
적 쉴드를 부쉈어.
어?
하나 더 살렸어요.
뭐야, 언제 살렸대?
<laughs>
군대 전체를 납작하게 만들었어.
뭐야, 둘 살렸어?
예.
오케이.
링은 가까이 있고 45초
Good, good, good.
오른쪽에 방갈궁 터지고 난리 났다.
남았네. 차 한 잔 마셔도 되겠어, 뉴?
딱 살리고 여기서 여기로 밀고 나가면 돼요.
친구들 저쪽으로 가보자.
베스트.
링은 가깝고 30. 자, 여기 중력장이야, 친구들.
그쪽으로요? 저기 터널 쪽으로 안 가고?
동료의 배너를 찾았다.
터널은 힘들 것 같고 살려서 같이 가서 밀어야 돼요. 여기로 밀어야 돼요. 여기.
저쪽이 좋겠어.
터널은 두 팀이라 나가기 힘들 텐데.
멋진 착지였어. 잠깐, 치료 좀 할게.
진짜 풍선을 까네?
뉴캐슬이 돌아왔다.
저쪽이 좋겠어.
쟤는 날아간다.
아주 좋은 거 만들고 있으니 잠깐 기다려.
앞에 한 팀이 그거 하고 있거든요.
돌머리 하나 발견.
총 쏘고 있거든요. 얘 앞에 교정하고 있으니까 쟤들 잡으면 뭐 나올 듯?
오케이, 갑시다.
여기 구급, 여기 주사기야.
앞에 아주 야무지게 싸우시는데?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요. 쏠게요.
조심해, 친구들. 저기
그렇구나 더.
배달피.
개다운, 개다운.
피먹어, 피먹어.
예.
이 뒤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돌머리 하나.
브로큰 더.
적 쉴드를 부쉈어.
필. 다운 하나.
링이 가.
한 팀 더, 한 팀 더.
한 팀 끝.
바보 멍청이 남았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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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브로큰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트리코 다운. 하나 더. 라라 라라. 자식들아, 어딜 들어와.
어허.
재생!
와, 개부자대.
하구만, 이거 앞에 집 밀어야 될 텐데. 프레임 오면서 피 먹어요?
냉.
저기 케어 패키지다.
집이 비었나 본데?
링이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우린 바깥에 있어.
집 클린. 위쪽 라인에 사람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리로 간다. 어. 여기 한 번 더.
여기 이놈을 지켜봐.
여기 한 번 더. 아, 말고. 하나 짤짤이고.
짤짤이 어디 있을까? 짤짤이 찾았다.
돌머리 하나 발견.
크리스토 여기.
잠깐만, 배터리 버리고 챙겨.
이거 지금 서로 싸울 때 짤짤이 죽이자 일단.
우리 과학자들이 악당이라 부르는 놈 발견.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laughs> 리시하고 있네.
와봐, 와봐. 이 새끼 스마트폰 중독이야. 이 새끼 중독이야.
벌써.
나쁜 놈 발견. 가까이.
이거다. <laughs> 뭐야? 이거 짤짤이가 아닌데?
아, 나 하키래, 하키래, 하키래.
여기 돌머리 하나.
앞에 왔어요?
저기 케어 패키지다.
붙었다.
건물 안에 있나?
아, 건물 안에 있어. 딸피! 딸피, 딸피 잡아줘. 나이스. 어?
장전 중.
뭐야?
알규. 허브 찾아.
핑해, 애들.
저기 돌머리 하나.
공격 대상이 됐다.
빨가?
사격 중.
오케이.
여기 밑에 다 있어.
바보놈이군.
자,
실드를 충전한다.
두 명인가?
우린 링에서 가깝고 45초 후면 좁혀질 거야.
모르겠어요. 테르밋 던져놓을게.
테르밋 받아라.
프로텍터.
멍청이들이 젠장 여기 적이다.
하나 밖에.
일단 감.
한장 부딪혔다.
지나갔어요?
하나 브로큰 직전.
장전.
공격 대상이 됐다. 링 축소까지 30. 실드를 충전한다.
안 보이네. 조심, 조심.
하나 크래?
오케이.
응.
아래인가?
장전 중.
해팔로 온다.
실드 강화 중.
둘인 것 같음.
10초 후에 링이 움직인다.
네네. 나 아크 부착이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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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뉴캐슬.
쓰러졌어.
나 아키 당한다. 걔 빨리 정리해야 돼. 걔 빨리 정리해야 돼. 라타나, 라타나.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라킬.
야, 나 못 가, 나 못 가.
천천히, 천천히. 배터리 둘이 먹고 천천히 해. 괜찮, 괜찮.
원 가야 돼, 원 가야 돼, 원 가야 돼.
피니시.
아, 미친 새끼야, 꺼져!
<laughs> 이게 밀어, 밀어, 밀어.
장전 중. 뉴캐슬 1kill 추가.
라스트 하나야. 죽여.
크랙 직전?
죽여, 죽여. Nice.
나이스.
GG. 아니, 그 부착은 조금 사고인데?
샷건 탄약이 떨어졌다.
<laughs>
<laughs>
아무튼 나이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좋았다.
우.